산업안전보건법에서 정의하는 중대재해에 해당하는 세 가지를 적으시오. 1. 사망자가 1인 이상 발생한 재해. 2. 3개월 이상 요양을 요하는 부상자가 동시에 2인 이상 발생한 재해. 3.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10인 이상 발생한 재해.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하여 화물을 운반하는 경우 설치하여야 하는 방호장치의 종류 세 가지를 적으시오. 1. 과부하 방지장치. 2. 권과 방지장치. 3. 비상정지장치. 4. 제동장치. 사업장에서 선임하여야 하는 안전관리자의 최소 인원을 적으시오. 상시 근로자 수 600명인 펄프 제조업 2명, 상시 근로자 수 300명인 고무제품 제조업 1명, 상시 근로자 수 500명인 우편 및 통신업 1명, 총 공사금액 700억 원인 건설업 1명. 작업장에 잠재하고 있는 위험 요인을 미리 생각하여 행동에 앞서 위험 요인을 해결하는 것을 습관화하는 것을 목표로 실시하는 위험 예지훈련 4단계를 순서대로 적으시오. 1단계 현상 파악, 본질 추구, 대책 수립, 목표 설정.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하여 실시하여야 하는 공기압축기의 작업 시작점 점검사항 4가지를 적으시오. 1. 공기저항 압력 용기의 외관 상태. 2. 압력 방출 장치의 기능. 3. 드레인 밸브의 조작 및 배수. 4. Unload 밸브의 기능. 5. 윤활유의 상태. 안전인증 대상 안전모의 성능시험 종류 5가지를 적으시오. 1. 충격 흡수성 시험. 2. 내관통성 시험. 3. 내전압성 시험. 4. 내수성 시험. 5. 난연성 시험. 6. 턱끈 풀림 시험.
안전인증 대상 기계기구 등이 안전인증 기준에 적합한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안전인증기관이 실시하는 안전인증심사의 종류 세 가지를 적으시오. 1. 예비심사. 2. 서면심사. 3. 기술능력 및 생산체계심사. 4. 제품심사. 인체 계측 자료를 설계에 적용하는 경우 응용 3원칙을 적으시오. 1. 최대 치수와 최소 치수 설계. 2. 조절 범위 설계. 3. 평균치를 기준으로 한 설계. 위험 및 운전성 검토에 사용되는 가이드 워드를 나타낸다. 가이드 워드에 적합한 뜻을 적으시오. As well as, 성질상의 증가. Part of, 성질상의 감소. 리버스, 설계 의도의 논리적인 역. Over than, 완전한 대체. 보일러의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설치하여야 하는 방호장치의 종류 세 가지를 적으시오. 1. 압력 방출 장치. 2. 고저 수위 조절 장치. 3. 압력 제한 스위치. 4. 화염 검출기. 달기 와이어로프 등의 안전 계수를 적으시오. 근로자가 탑승하는 운반구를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10 이상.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로프 또는 달기 체인의 경우 5 이상. 전기기계기구를 설치하려는 경우 고려하여야 하는 사항 세 가지를 적으시오. 1. 전기기계기구의 충분한 전기적 용량 및 기계적 강도. 2. 습기 분진 등 사용 장소의 주의 환경. 3. 전기적 기계적 방호수단의 적정성. AD50을 설명하시오. 실험동물의 50%를 치사시키는 양으로 실험동물 체중 1kg당 mg으로 나타낸다.